오영근 사모의 기도 일기. 이천십삼 년 사월 구일 화요일 맑음. 최창현 집사가 미국에서 오다. 아들들이 나이가 먹고 얼굴들이 푸석푸석하니 정말 오래 산 것 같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지금까지 지키시고 도우신 은혜 감사 감사합니다. 내 아들의 건강과 자녀와 가정들을 지켜주신 은혜 모두 하나님 사랑입니다. 최광현 집사의 건강과 사업 축복 형통케 하옵소서. 미국 집정리와 자녀들의 교육을 맡아주세요. 예비하시고 계획해 주심을 믿습니다. 최성현 집사 건강과 믿음을 온전케 하시고 자녀들의 교육과 앞날의 주의 자녀로 키워주세요. 최국현 목사의 목회를 도우시옵소서. 은혜와 진리교회 부흥과 아리아 선교회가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지혜, 지민, 진아의 건강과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소서. 성지순례가 오늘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사역하심 속에 평탄한 여행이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대원들의 건강과 최 목사의 건강으로 도우시옵소서. 최창현 집사의 건강검진을 인도해 주세요. 근심 걱정 없이 무사히 미국에 갈 수 있도록 육체를 만져주시옵소서. 두고 온 음악학원과 지수, 주호의 건강으로 지키시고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장차 사랑과 봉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